안녕하세요. 오늘은 잠자는노래의섬 공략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잠자는노래의섬은 매번 열리는 섬은 아니고요. 3시간에 한 번씩 열립니다. 여기 보시면은 잠자는노래의섬 입장 가능 시간이 40분, 3시 40분, 6시 40분 이런 식이죠. 3시간에 한 번씩 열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세한 건 들어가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.
A few moments later.
이렇게 문구가 뜨면서 섬이 나오는데 이러면은 우클릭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. 노래의 섬에 처음 오신 분들은 이 섬에서 퀘스트를 진행을 하셔야 돼요. 어느 정도 진행을 하시다 보면은 숲의 목소리라는 아이템을 3개 구해오라고 합니다. 지금 그거를 깨드리는 공략이거든요. 숲의 목소리는 여기서 진행이 됩니다. 우측으로 쭉 오시면은 나무 덩쿨로 이제 막아져 있는 어떤 비밀스러운 공간이 있는데 안에 들어가서 공명의 노래를 연주를 하면 됩니다. 자, 이 공명의 노래, 이 노래 같은 경우는 고대의 마석 10개로 바꿀 수가 있고요. 해상낙원 페이터에서 교환이 가능합니다. 예를 들어서 지금 들어갔다고 생각을 해볼게요. 들어갔다고 생각을 하면은 지금 막 들어가서 이걸 누를 거 아니에요? 이렇게? 아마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. 다시 보겠습니다. 이렇게 달려가서 연주를 막 눌러요. 근데 아마 안 깨졌겠죠? 이게 왜 그러냐? 움직이는 동안에는 아무리 연주를 눌러도 연주가 되질 않습니다. 지금 보이시죠? 연주가 안 되고 있죠? 연주가 안 되죠? 이러시니까 안 되는 거예요, 지금. 퀘스트가 안 깨지는 이유는 이것 때문입니다. 그럼 어떻게 해야지 이게 깨질까요? 약간 좀 <laughs> 강의스럽게 진행되고 있긴 한데, 지금 노래가 발동이 되려면은 움직임이 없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이동을 다 끝낸 상태. 그 노래를 불러야 되는 원이 있거든요. 그 원의 끄트머리를 노려야 됩니다. 원의 끄트머리를 노려서 최대한 남들보다 짧게 이동해서 그 노래를 불러야지 확률이 높겠죠. 이제 입장 준비를 하고 있고요. 잠자는 노래의 섬에 들어오시면은 처음에는 이런 협동 퀘스트가 안 보일 거예요. 그러다가 한 5분 정도 지나면 이게 보이거든요. 이제 이게 보이면은 이 시간 뒤에 시작이 된다는 겁니다. 사실 이 처음에 이 나무 덩쿨을 없애려면은 공명의 노래를 불러야 되는데 여기서 노래를 부르시면 안 됩니다. 그냥 남들이 열어주는 거 그냥 버스 타시면 되고요. 최대한 기다리고 있다가 계속 이렇게 클릭만 해주세요. 이런 식으로. 지금 움직이는 거 보이죠? 이 사람들도 다 저처럼 하는 거거든요. 자, 이렇게 계속 클릭을 하고, 자, 대시 쓰고 이거 쓰고 원 끄트머리, 그 다음 연주.
이렇게 하면 됩니다. 끝난 다음에 바로 탈출의 노래를 부르시고 나가줍니다. 그냥 바로 다시 들어오면은 또 한 번 할 수가 있거든요. 이제 그것도 빠르게 되면 3번까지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3번은 잘 안 되고 2번까지는 거의 100% 된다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결론은 그거예요. 가장 중요한 팁은 이 퀘스트는 지점까지 빨리 달려가는 게 아니라 노래를 불러야 됩니다. 가서 노래를 불러야 되는데 지금 이 이동하는 것 때문에 노래가 지금 안 눌러지는 상태인 거예요. 그리고 또 하나 팁이 이동 스킬을 쓰신 다음에 회피기 스페이스바를 누르시는 게 더 빠릅니다. 약간 후딜이 줄어드는 효과 아니면 느낌? 그런 게 있거든요. 그렇게 하시는 게 좋고, 자, 계속 이제 광크를 해주고요. 자, 들어갔죠? 자, 이렇게 성공했죠? 방금도 안까지 들어간 사람들, 그러니까 저보다 더 빨리 간 사람 물론 있었어요. 이동기 많고 뭐 스킬 좋은 사람들, 기공사 같은 경우가 그런 경우인데 저보다 안에 들어가면 뭐예요? 너 연주를 못했는데.